하지만 고작 이 정도 데미지로는.
난 패에서 흑염탄을 발동! 내 필드 위에 있는 붉은 눈에
붉은 눈 덱 쓰는 사람으로서 아주 이해가 잘 되는 전개. 붉은 눈의 상대 몬스터를 직접 상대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순간부터 붉은 눈 융합의 두 번째 효과와 흑염탄이 떠올랐음. 하지만 상대가 이에 아무런 대응을 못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로망에 가까움.
나 왠지 이번엔 삘이 좋아. 핸드 갓해 갓핸드 잡힐 것 같은데? 아! 기타! 기타! 너 나한테 선공을 넘겨준 걸 후회하게 해주마. 난 패에서 붉은 눈 인사이트를 발동! 덱에서 붉은 눈의 흑룡 한 장을 덤핑하고 붉은 눈이 적힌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가져온다! 난 패에서 붉은 눈 융합을 발동! 이 카드의 효과로 붉은 눈을 불러낸다! 붉은 눈의 흑룡과 붉은 눈의 흉성용 메테오 드래곤을 묘지로 등장하라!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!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유발 효과! 이 카드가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덱에 있는 붉은 눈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그 몬스터의 공격력 절반만큼 상대 라이프에 데미지를 준다. 그리고 난 패에서 흑염탄을 발동! 필드 위에 있는 붉은 눈의 흑룡의 원래 공격력만큼 상대 라이프에 데미지를 준다! 난 여기에 체인! 연속 마법! 내 패를 모두 버리고 방금 발동한 마법 카드의 효과를 복제한다! 총 칠천의 데미지를 받아라! 코크엠! 랜턴! 하! 카이바! 내가 선공에서 이겼다고! <laughs> 내 차례다! 난 붉은 눈 인사이트를 발동! 묘지로 비룡을 보내고! 제발 우라라 써! 제발 우라라 써! 여기에 쓰란 말이야, 제발! <laughs> 제발 여기 써줘! 아! 아! 이 카드로 붉은 눈을 불러낸다! 붉은 눈 융합! 나타나라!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!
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! 덱에서 붉은 눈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그 공격력 절반 수치의 데미지를 준다! 패에서 호흡의 패를 발동! 패에 있는 붉은 눈의 흑룡을 묘지로 보내고 카드 두 장을 드로우! 그리고 한 장을 더 묘지로 보낸다! 그리고 어둠의 유혹을 발동하겠어! 두 장을 드로우하고 어둠 속성을 제외한 다음 난 마법카드 흑염탄을 발동하겠어! 그리고 패에 있는 연속 마법 발동! 내 모든 패를 버리고 흑염탄의 효과를 복사한다! 죽어! 나의 승리야!